오늘은 다니엘에서 주시는 말씀을 묵상하고 같이 기도하려고 합니다. 다니엘서는 예언서에 해당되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예언자의 활동한 내용을 기록한 것이겠죠. 예언서이면서 동시에 지혜의 사람 다니엘을 통해서 주는 지혜의 말씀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세상의 마지막 때에 있게 되는 일을 계시하는 묵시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묵시의 책이기도 합니다. 다니엘서는 이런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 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니엘을 통해서 주시는 이 말씀의 목적은 아주 분명합니다. 이 다니엘서를 읽어보면 전반부, 후반부로 나누어져 있어요. 전반부는 다니엘의 포로로 끌려가서 이렇게 총리가 되어서 이렇게 활동한 내용이 나와 있고, 후반부는 그 다니엘을 통하여 하나님이 계시하시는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계시하시는 후반부의 내용을 잘 이렇게 설명하기 위해서 다니엘의 삶을 통하여 이렇게 한 개인의 짧은 생애지만은 이 앞으로 주어질 모든 역사, 마지막 때의 일들을 쭉 집중해서 설명을 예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아주 중요한 연결이 되어지는 내용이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내용을 다니엘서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목적이 뭐냐? 너무 분명합니다. 마지막 때가 있는데 그 마지막 때는 환란의 때이다. 그러나 그 환란의 때가 있음을 잊지 말고 그 마지막 때를 지혜롭게 사는 자가 되어야 한다. 여러분, 다니엘 생애를 보세요. 얼마나 환란이 많이 있었어요. 우선 첫째, 어린 나이에 포로로 끌려갔잖아요. 이 얼마나 괴로운 일입니까? 부모와 생이별을 해서 왕의 궁중에서 그냥 거기서 이렇게 교육을 받았어요. 어린 나이인데도 이렇게 많은 이제 우상숭배의 유혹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그때 그때마다 믿음으로 지내게 되죠. 그리고 결국은 다니엘이 승리하잖아요. 총리 대신이 되어서도 많은 시험이 있고 시련이 있었지요. 친구들이 그냥 풀무불 속에 들어가기도 하고 음해를 받아가지고 모함을 받아가지고 사자의 굴 속에 들어가기도 하고 뭐 이런 많은 환난이 있었지만은 그때그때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았잖아요. 그 다니엘은 지혜가 아주 탁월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환난이 있을 때도 다니엘은 지혜롭게 사는 자가 되어서 결국에는 승리하였다. 그런 내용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마지막 때, 환난의 때이지만은 그 마지막 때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 그랬죠? 지혜롭게 사는 자가 되어야 된다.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마지막 때를 지혜롭게 사는 자가 되자. 예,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지혜롭게 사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지혜롭게 사는 게 뭔지를 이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다니엘서에서 말하는 이 극심한 환란의 때는 시기적 배경으로, 시대적 배경으로는 헬라 제국을 세운 사람이 누구죠? 갑자기 모르니까 잘 생각이 안 나죠. 헬라 제국을 세운 사람, 로마 제국을 무너뜨리고 헬라 제국을 세운 사람이 알렉산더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얼마나 위대한 정복자인지 그 알렉산더 이름에 대왕이라고 이름을 붙였어. 알렉산더 대왕. 우리나라에도 대왕이 계시죠? 네? 세종대왕. 자랑스러운 세종대왕이죠. 그러니까 이제 뭐 딱 그렇게 좀 위대한 왕이다 이렇게 구별해서 부르는 거죠. 알렉산더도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정복자였어요. 다윗도 위대한 정복자였죠. 그래서 다윗 대왕도 대왕이라고 그러잖아요. 자, 하여튼 이 알렉산더가 로마를 무너뜨리고 새로운 제국 헬라라고 하는 헬라 제국을 세웠는데, 그만 안타깝게도 이 알렉산더가 아주 짧은 생애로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헬라 제국이 이제 없어지는 겁니다. 그 대신에 알렉산더 대왕을 도와서 같이 정복을 했던, 활동을 했던 부하 장수, 측근 중에 측근인 장수가 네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헬라 제국이 네 나라로 분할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다스리게 되는데 네 나라로 나누어져서 다스리는데 그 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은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사람은 유다 백성의 신앙, 여호와 신앙과 유다 백성들의 그 문화, 이러한 것들을 다 무시하고 철저하게 헬라 문화를 퍼뜨려 가지고 헬라화 시키는데 힘을 쏟았던 사람이에요. 그것은 이제 이 사람의 통치, 식민지 통치 방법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성전에서 유다 백성들이 싫어하는 짐승의 머리를 제물로 갖다 바치고 제단에 올려놓기도 하고 뭐 이렇게 행동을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는 아주 참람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일들이죠. 그래서 11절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할 가증한 것을 세울 때부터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대환란의 때가 이제 그렇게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독하게 하는 일이 일어날 때 마지막 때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바로 지금 안티오쿠스에 의해서 자행되는 그 참람한 그 일이 바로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는 이런 배경 속에서 주어진 계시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목적은 말씀드린 대로 환난이 있지만 그러나 그 중에서도 여호와의 신앙을 끝까지 지키고 살아서 승리해야 된다. 이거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아는 것이 지혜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다니엘서는 그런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말씀하는 내용이지만 그 당시에 해당되는 묵시의 말씀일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임하게 되는 세상 마지막 때에 대한 일도 계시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언자들의 예언의 말씀은 당대 바로 그때 그 시대를 위해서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고 머지않아 있을 그 때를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고 또 좀 먼 훗날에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도 말씀하는 말씀이기도 한 것입니다. 이런 아주 독특한 체계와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이 예언서의 말씀인 것입니다. 다니엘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때 주어지는 이 환란도 마지막 때에 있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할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먼 훗날 언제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일어날 마지막 때에 있을 일들을 계시를 하고 있는데 그 마지막 때, 그때를 종말이라고도 하고 또 말세라고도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8절에 그 마지막 때에 있을 환란 중에서 지혜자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말씀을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다니엘을 통해서 말씀하는 마지막 때가 반드시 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그 마지막 때는 환란의 때라는 사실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1290일, 1335일, 뭐 한 때, 두 때, 반 때, 3년 반, 한 때는 1년 이렇게 되는 거죠. 하여튼 이렇게 해서 3년 반 이런 이야기들을 통해서 지금 그 때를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 마지막 때 이 환란은 1절 말씀을 보면 전무후무한 환란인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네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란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란일 것이다. 그러니까 전무후무한 환란이 일어나게 되는 엄청난 환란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에 이런 환란 가운데서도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다 구원을 받게 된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죠? 저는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데 여러분 기록 안 돼 있어요? 다 돼 있죠? 우리 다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 기록이 됐을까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걸 믿으니까 딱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다 구원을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환난이 주어지고 어떤 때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무조건 구원받습니다. 아멘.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2절 말씀을 보면 자는 자 중에서, 자는 자라는 건 죽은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깨어나 영생을 받는 자가 있고 수치를 당하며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하는 자가 있다 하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10절을 보면 환란의 때 많은 사람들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하게 하며 희게 할 것이라, 이렇게 되어지는데 악한 사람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악을 행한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악한 사람은 이러나 저러나 악을 행하게 되고 악한 일들로 인해서 결국에는 망하게 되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여러분, 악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선하지 못한 나쁜 짓을 의미하기도 합니다만은 다른 말로 하면 지혜에 대한 것을 말씀하는 말씀에는 항상 이 선도 이야기하고 악도 이야기를 하고 의도 이야기를 하고 불의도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은 여호와 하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이 뭐냐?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소홀히 하고 이렇게 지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는 행위, 그걸 뭐라고 그런다고요? 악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행하는 악한 자들은 깨닫지도 못하고 마지막 때에도 그냥 계속 악한 길로 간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요, 결국 마지막 때가 되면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그냥 평상시에는 잘 몰라요. 마지막 때, 환란의 때가 되면 그냥 다 드러나는 거예요. 밑천이 다 드러난다 그 말이에요. 딱 가라앉아가지고 위장하고 포장하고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다 선한 사람 같이 보이고 다 의로운 사람 같이 보이고 다 믿음 좋은 사람 같이 보이지만 때가 되어서 뒤집어 놓으면은 이게 다 드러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환란이 그렇게 드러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다 드러났지요. 주님이 심판을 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며 충성된 자에게는 우리 주님이 잘했다, 충성된 종아, 그러면서 칭찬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칭찬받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지금 다니엘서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3절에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신 충성하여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것에 대해서 이 다니엘서 3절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자는 많은 사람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다. 아무리 환난이 있고 마지막 때가 되어서 막 천지가 개벽한다 할지라도 지혜로운 자는 그럴 때라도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자도 자꾸 막아가지고 나쁜 길로 가게 하는 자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마지막이 가까울수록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다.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여러분, 옳은 데라고 하는 것은 의로운 데를 말하는 거잖아요. 옳다는 말은 의롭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영어에도 보면 옳은 데라는 말은 의라는 말을 이렇게 표현할 때 쓰는 용어로 그렇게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의로운 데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여호와 하나님께로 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이 의, 옳음 그 자체니까. 그러니까 옳은 대로, 의로운 대로 돌아오게 한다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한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가 환난의 때라도 마지막 때일수록 많은 사람들을 옳은 데 어디라고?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이 의라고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아무리 돌아봐도 여호와 하나님 외에는 의라고 하는 것이 있을 수가 없어요. 없어요. 어디를 봐도 의가 없습니다. 옳은 곳, 의로운 곳, 비슷한 곳도 없어요. 왜냐하면 옳은 곳, 의로운 곳, 비슷한 곳도 사실은 옳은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럼 옳은 것이 아니면 뭡니까? 비슷하기는 하지만은 그 짝퉁 옳은 것이라고 해요. 짝퉁이야. 그 진짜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그 짝퉁 의에 속아가지고 그냥 넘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호와 하나님 외에는 의가 없고 옳음이 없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왜 여호와 하나님만이 옳은 곳이라고 말합니까? 의라고 말합니까?
자, 여러분, 그게 그럴 수밖에 없어요. 조금만 생각하면 그냥 다 드러납니다. 자, 보세요. 세상이 옳고 그름을 말하려면 이게 옳다, 이게 옳지 않다 하는 걸 말하려면 무엇이 있어야 돼요? 옳은 것인지 그른 것인지 그거를 구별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뭔가 기준이 있어야 아, 그걸 보고 아, 요거 옳은 거구나, 아, 요건 잘못된 거구나 알 수가 있잖아요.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기준에 맞춰서 옳다 그르다 이렇게 판단을 하는데, 사람이 행할 것, 행하지 말아야 할 것, 이게 정해지겠죠? 그래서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만약에 기준이 없어. 기준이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습니까? 없지요. 옳고 그름이 판단되지 않으면 중구난방 되겠지요. 결국은 무질서에 되겠지요. 그러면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당연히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때 세워질 그 기준이라고 하는 거, 그것을 우리가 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기준이 의예요. 그러니까 의에다가 딱 떼보니까 이게 의로운 것인지 불의한 것인지가 딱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 기준이 되는 이 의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절대로 움직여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의라고 우리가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말이죠. 오늘은 기준이 여기 이렇게 돼 있고 내일은 기준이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 그게 돼요, 안 돼요? 안 된다. 그런데 그 절대의가 무엇이며 어디에 있느냐? 이 세상에서는 그 의를 찾을 수가 없어, 이 세상에. 왜냐하면은 말씀드린 대로 절대의라고 하는 것은 완벽해야 됩니다. 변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완벽하고 변하지 않기 위해서는 흠이 없어야 돼요. 언제까지나. 그래서 어디에도 치우침이 없어야 되고 100% 균형을 이루어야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게 세상에 어디에 있어요? 그건 세상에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을 질서 있게 하기 위해서는 누구도 거부할 수가 없고 반대할 수가 없는 절대의가 있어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 절대의가 뭐냐? 어디에 있느냐? 성경에 절대의, 궁극적인 의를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절대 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딱 서면 옳은 건지 그른 건지 다 드러나잖아요. 하나님 말씀 앞에 서면 이게 의로운 건지 불의한 건지 드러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와 같은 논리로 임마누엘 칸트는 이미 인간으로 하여금 선과 악을 구별해서 선하게 살도록 해야 하는데, 선과 악을 구별하기 위해서는 선의 기준이 있어야 된다. 그건 내 이야기가 아니고 임마누엘 칸트라고 하는 사람이 순수 실천 비판이라는 아주 많은 책에서 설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철학자이신데. 그런데 그 선의 기준이 있어야 하는데 그 선, 이렇게 이게 선한 건지 악한 건지 구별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야 하는데 그 기준을 절대 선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건 변할 수가 없는, 요지부동, 절대로 변할 수 없는 그 선한 것이. 근데 그 절대 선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야 되는데 어디에 있어요? 세상에 없어. 그래서 임마누엘 칸트는 그 절대 선이라는 표현을 했지만은 그것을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에게만 선이 있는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에게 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은 의의 기준이 되시고 선악간의 기준이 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옳은 데라고 하는 곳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께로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여호와 하나님을 떠난 사람을 이제 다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게 하는 것이 마지막 때의 환란의 때에 지혜로운 자가 하는 삶의 모습이다. 그리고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방법은 옳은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옳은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의 자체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행하면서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마지막 때 환란의 때를 사는 지혜자가 자기 스스로도 그렇게 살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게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말씀을 분별하여 시대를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지혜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국일교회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지혜가 있어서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지혜롭게 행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아무리 환난이 극심하여서 마지막 때가 분명하게 나타나도 악한 자는 깨닫지 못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계속 악하게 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혜자는 깨닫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깨달음을 가지고 정결하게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정결하게. 그리고 그렇게 정결하게 해서 마지막 때를 기다린다고 오늘 말씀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환난이 있는 것은 알곡과 쭉정이를 구별하기 위해서 있는 것이고, 에이, 그 환난이 왜 있습니까? 대환난이 왜 있습니까? 물론 그때는 아주 처참한 때입니다. 많은 사람이 죽고요, 재난재해가 막 일어나게 되고 이 온 세상이 막 뒤집어지는 거예요. 정말로 고통스러운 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때가 있어야 알곡과 쭉정이가 구별이 된다 그 말이에요. 찌꺼기 같은 믿음은 정금같이 연단받아서 정금 같은 믿음이 되어지는 거예요. 진짜냐 가짜냐가 구별된다 그 말이에요. 환란이 쭉정이는 다 날려보내고 알곡만 남게 하고 찌꺼기는 불에 타서 없어지고 순금만 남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고 환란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리석은 자는 환란의 때에 불에 타고 바람에 불려서 날아가 버리고 결국에는 소멸되어지고 맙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환란의 때라 할지라도 더욱 연단을 받아가지고 정금같이 되고 알곡같이 되어서 천국 곳간에 들어가고 그 공력이 드러나서 존귀하게 되어지는 은혜가 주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상이 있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에 그 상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네? 자, 13절이 아니고 3절. 3절 말씀에 우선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그리고 13절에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이다 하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귀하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이 주시는 기업을 상금으로 받는 복이 주어지게 된다 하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심판 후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이와 같은 상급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아무리 마지막 때가 되어서 환난이 극심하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지혜로운 자의 삶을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환난의 때라 하더라도 조금 더 염려하지 말고 담대하게 인내하고 주의 날에 있을 상급을 바라보고 내 믿음을 굳게 지키고 성결하게 해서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